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 X파일 행복한 꿀벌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손해보험론 가운데 손해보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마찬가지로 손해평가사 이론서 해설을 중심으로 살펴볼 텐데요. 일 편 손해보험론의 이 장은 손해보험 개론입니다. 그래서 손해보험 개요, 어, 손해보험 계약, 보험계약 당사자, 보험증권 및 약관, 재보험 이런 순서로 되어 있고요. 어, 나중에 어, 기출문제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해보험의 원리입니다. 손해보험의 원리에는 이제 위험의 분담, 위험 대량의 원칙, 급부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 수지상등의 원칙, 이득금지 원칙 이런 어, 다섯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자, 위험의 분담이라고 하면 소액이 보험료를 매개로 큰 위험을 어, 나눠 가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함으로써 경제적 불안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거죠. 이 원리는 그 앞선 강의에서 살펴본 위험의 집단화하고도 관계가 있는데요. 동질의 위험을 보유하는 사람들이 위험을 적은 보험료를 내고 위험을 분담함으로써 사고가 났을 경우에 보험금을 받음으로써 경제적 불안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는 이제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로 위험 대량의 원칙입니다. 이 원칙은 그 대수의 법칙을 응용해서 사고 확률이나 손해 정도를 측정 가능하다는 이제 그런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동질의 위험을 보유하는 사람들로 위험 단체를 구성을 하게 되면 이것이 대수의 법칙에 따라서 사고 확률과 함께 사고에 따라 발생할 손해의 정도를 파악할 수 있게 된다는 그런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급부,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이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계약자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계약자가 납입하는 보험료는 받을 것으로 기대하는 보험금과 같아진다는 그런 원칙입니다. 이제 보험료가 급부가 되고요. 반대급부는 이제 기대보험금이 됩니다. 기대보험금이라고 하면 지급받는 보험금의 사고 발생 확률을 곱해서 결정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지급보험금이 일억이라고 할까요? 그리고 사고 발생 확률이 천분의 일이라고 하면 어, 이게 이제 십만 원이 되겠죠. 십만 원. 즉, 어, 기대보험금과 어, 보험료가 같아진다는 이제 이런 원칙이 급부, 반대급부, 균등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수지상등의 원칙은 그 보험자의 입장에서 어, 보는 그, 그런 원칙입니다. 즉, 보험자의 수입은 지출과 같아진다는 이런 원칙입니다. 보험자의 수입이라고 하면 계약자 수의 보험료를 곱한 금액이 되겠고요. 지출이라고 하면 사고 발생 건수의 평균 지급 보험금을 곱한 금액이 될 것입니다. 이때 이제 여기서 보험료라고 하면 이제 순보험료를 얘기합니다. 순보험료에다가 부가보험료, 즉 운영에 필요한 경비에 충당하는 부가보험료를 합해서 이게 영업보험료가 되죠.
자, 이것을 이제 수지상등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득금지의 원칙은 실손보상의 원칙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손해보험에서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입니다. 즉, 아, 지급하는 보험금은 보험가액, 즉 손해액보다 클 수가 없다는 이런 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손해본 범위 내에서만 어, 지급을 하게 된다는 그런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득금지 원칙을 위해서 음, 도입한 제도 중에 하나가 이제 중복보험, 보험자 대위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중복보험은 여러 군데 손해보험사에다가 같은 물건을 보험을 가입을 하더라도, 그러니까 손해 범위, 손해본 범위 내에서만 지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보험자 대위, 나중에 살펴볼 보험자 대위, 보험자 대위도 이득금지 원칙에 따른 규정입니다. 손해보험의 법적 특성을 한번 살펴보죠. 아, 손해보험은 이제 불요식 낙성계약이라고 합니다. 불요식이라고 하면 이제 특별한 요식행위가 필요 없다는 뜻에서 불요식이고요. 어, 낙성계약이라고 하면 당사자 간의 청약과 승낙으로 계약이 성립되기 때문에 이제 낙성계약이라고 합니다. 즉 보험계약은 보험자와 보험계약자의 의사표시 합치만으로 계약이 성립되고요. 계약 체결할 때 내용과 방식이 법으로 정해지지 않고 그냥 구두로 하든 전화로 하든 제한 없이 어, 계약 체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불요식 계약에 해당되겠습니다. 불요식 계약의 대가 되는 게 이제 요식 계약이 있고요. 낙성 계약의 대가 되는 게 이제 그 요물 계약이라고 있습니다. 요물 계약. 요물 계약의 예로 이제 현상 공모가 있습니다. 현상 공모. 이 요물 계약은 당사자 일방이 물건의 인도 및 기타 행위를 해야 성립하는 그런 계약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상 공모 같은 거는 이 작품을 갖다 제출을 하는, 해야만이 이제 그 계약이 성립하게 되죠. 그 다음 특징으로 이제 유상계약이 있습니다. 그 계약자가 보험료를 지급하고 보험자가 보험금 지급을 약속하기 때문에 이제 유상계약이 되는데요. 어, 따라서 계약 당사자가 서로 대가를 주고받을 것을 약정하기 때문에 이제 이게 유상계약이 됩니다. 이게 이제 대가 되는 건 당연히 이제 무상계약이 되겠죠. 대부분의 우리가 일상 계약은 이제 유상계약입니다. 매매, 교환, 뭐 임대차, 고용계약 이런 게 다 이제 대가를 상정하기 때문에 이제 유상계약이 되는데요. 그 무상계약으로 이제 증여 같은 것이 이제 무상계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쌍무계약성입니다. 쌍무계약성은 보험자의 손해보상 의무와 계약자의 보험료 납부 의무의 대가관계가 성립하게 됩니다. 매매, 임대차, 고용 같은 이제 이런 대부분 우리가 일상 하는 거가 쌍무계약이 되는데, 이 대가 되는 게 이제 편무계약이라고 있습니다. 편무계약. 역시 증여 같은 거가 이제 편무계약이 됩니다. 이 한쪽이 주고 상대편은 이에 대응하는 반대급부를 하지 않는 이제 이런 계약을 편무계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행위성인데요. 이건 이제 상법에 따른 영업행위에 해당됩니다. 이건 이제 보험자 입장인데, 이것도 보험자가, 보험자는 그 상법과 보험업법에 따라서 이 영업행위를 하기 때문에 이제 상행위성의 특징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이게 부합계약성인데요. 보험이라는 것이 이제 불특정 다수와 계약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사전에 정형화된 약관이 있고요. 그래서 계약에 더해서 이 약관이 계약의 일부가 되기 때문에 이제 부합계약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즉 보험계약은 이게 불특정 다수 가입자를 대상으로 동일한 내용이, 내용이 계약이 반복되죠. 그래서 미리 정형화된 약관을 정해놓고 이를 계약에 포함시키는 형식을 취하게 되고, 이것을 이제 부합계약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특성이 이제 최고 선의성입니다. 이게 이제 도덕적 위태나 신의성실의 원칙하고 관계가 되는데요. 보험계약이 이제 사행성 계약을, 사행계약성을 띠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일반 계약보다 이제 보험계약 시 당사자에게 훨씬 높은 선의와 정직성 또는 신의성실을 요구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계약성입니다. 이것은 보험기간 동안 이제 권리 의무 관계가 존속하게 되죠. 어, 보험계약 당사자는 이제 보험계약 체결 시 보험기간을 설정합니다. 보험 시작, 종기. 그래서 어, 보험계약은 보험기간 중 계속 유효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계속, 계속 계약성을 띈다고 하겠습니다. 자, 손해보험 계약의 법적 원칙이 또 몇 가지 있습니다. 실손보상의 원칙, 보험자 대위 원칙, 피보험이익 원칙, 최대 선의 원칙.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법적 원칙이 되겠습니다. 실손보상의 원칙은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이득금지 원칙이라고도 하고요. 도덕적 위태를 감소시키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 실손보상 원칙 예외가 있는데요. 기평가 계약, 대체 비용보험, 생명보험 이런 것들은 이제 그 실손보상의 원칙의 예외가 되겠습니다. 기평가 계약이라고 하면 이제 원래 보험이 어, 사고가 발생한 때와 장소에서 평가한 금액으로 어, 손해액을 산정을 하게 되는데, 기평가 보험은 계약 당시에 뭐 일억 이렇게 미리 정해 놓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발생하면 어, 사고가 발생한 때와 장소의 가격과 관계없이 그냥 원래 계약한 금액을 지급하는 이제 이런 계약이 되겠습니다. 그 대부분의 농작물 재해보험과 가축재해보험에서 어, 이 기평가 보험이 적용되는데요. 어, 예를 들면 감자를 보험에 가입한다 그러면 그 밭에서 생산되는 수확량이 오백 킬로그램 이렇게 사전에 계약할 때 정해 놓습니다. 그리고 사고가 발생하면 몇 킬로그램이 줄었나를 따져가지고 보험금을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이제 이런 게 이제 기평가 보험이 되고요. 대체 비용 보험이라고 하면 어, 사고가 발생한 때와 장소의 그 손해액이 아니고 보험의 목적과 동일한 신품 가액을 어, 보험 가액으로 해서 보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신가보험이라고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명보험 같은 거는 이거는 그 사람의 목숨을 어, 평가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이제 일종의 이제 기평가 계약하고도 비슷한 이제 그런, 그런 형태가 되는데요. 뭐 보험금, 생명보험금 일억 정해놨으면 그냥 일억을 지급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실손보상의 원칙의 예외사항이 되겠습니다.
자, 잔존물 대위와 청구권 대위가 있습니다. 보험 대위의 원칙에는. 자, 잔존물 대위는 목적물 대위라고도 하는데요. 보험 목적이 전부가 멸실되고 보험금을 전액을 지급하게 되면 보험자는 보험 목적에 대한 피보험자의 권리를 취득하게 됩니다. 뭐 이게 말로 써놓으니까 어려운데요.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을 예를 들면 완전히 망가져서 전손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보험금을 지급을 합니다. 그러면 그 망가진 차는 보험회사가 모든 권리를 취득을 하게 됩니다. 가져가죠. 그래서 중고로 팔든 뭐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잔존물 대위라고 하고요. 거기 비해서 이제 청구권 대위는 제삼자에 대한 보험 대위라고도 하는데요. 손해가 제삼자의 행위로 인해서 발생하고 보험금을 지급했으면 보험자는 지급보험금 한도 내에서 제삼자에 대한 계약자 등의 권리를 취득을 하게 됩니다. 건물 A, B가 나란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A는 보험에 가입을 했어요. 그, 자, A는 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어, 화재가 B에서 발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번져가지고 A 건물이 그 타버렸어요. 그러면 보험사는, 어, A에게 보험금을 지급을 하게 돼 있죠. 그런데 사실은 이제 B의 과실로 인해서 화재가 발생했기 때문에 A는 이제 손해배상 청구권을 갖습니다. B에 대해서 그 화재 난 거에 대해서 보상을 해라 할 수 있는 그 손해배상 청구권이 발생이 되는데, 그러면 어, 보험회사 입장에서 보면 보, 보험금도 지급하고 A가 손해배상 청구권으로 손해도 보상받고 하면 이중 어, 보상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실손보상의 원칙이 어긋나게 됩니다. 따라서 보험사는 보험금을 지급하고 A가 가지고 있는 손해배상 청구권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B한테 대해서 구상권을 청구해가지고 손해배상을 받게 되죠. 자, 이것을 이제 청구권 대위라고 합니다. 자, 이 청구권 대위를 하게 되면 이중보상을 방지하게 되고 과실이 있는 제삼자의 책임을 물을 수 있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보험료 인상을 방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게 됩니다. 아, 이 잔존물 대위, 청구권 대위, 보험자 대위는 결국 실손보상의 원칙을 구현하는 아, 그런 어, 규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보험 이익의 원칙입니다. 계약자가 담보물에 대해서 가지는 경제적 이해관계를 얘기하고요. 따라서 이제 계약자가 보험 목적물에 사고가 발생하면 이제 경제적 손실을 입게 되는데, 이것을 이제 피보험 이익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피보험 이익을 두는 그 목적은 도박이나 사기를 방지하고 도덕적 위태를 감소시키고 또 손실의 정도를 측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피보험 이익의 원칙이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대 선의의 원칙에는 고지, 은폐, 담보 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고지라고 하면 계약 체결 전에 보험자 요구사항을 고지할 계약자 등의 의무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계약 체결 전에 그 보험자가 정한 중요한 사항은 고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의식적으로 고지를 하지 않는 것을 이제 은폐라고 하고요.
그 보험계약의 일부로서 피보험자가 진술한 사실이나 약속을 이제 담보라고 하는데, 이런 규정들을 두는 이유는 이제 최대 선의의 원칙을 구현하기 위해서 어, 그런 규정을 두게 됩니다. 자, 보험계약 당사자의 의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험자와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겠죠. 그래서 보험자의 의무는 가장 큰 것이 이제 보험금 지급 의무가 되겠습니다. 그 보험 가입하는 이유가 이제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인데 보험금을 지급을 하지 않는다고 그러면 이 계약 자체가 의미가 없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계약이 성립되면 보험증권과 약관을 교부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관 설명 의무도 있고요. 그 다음에 해지나 무효나 이런 그, 어, 취소를 하게 되면 보험료를 반환할 의무가 아, 있습니다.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의 의무로는 이제 고지 의무, 통지 의무, 손해방지, 경감 의무 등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죠. 고지 의무라고 하면 보험계약 체결할 때 중요한 사항은 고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사항이라고 하면 그 보험의 종류에 따라 달라지긴 하는데, 그 서면으로 질문한 사항은 그 보험계약에 있어서 중요한 사항에 해당하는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반을 하게 되면 그 보험자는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해지권이 발생하는데요. 어, 이 해지권은 안 날로부터 일 개월, 그러니까 고지 의무를 위반했다는 것을 안 날로부터 일 개월 또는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 년 내에 이제 해지권을 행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지 의무가 있는데요. 이것은 그 계약 체결 이후에 발생하는 의무입니다. 계약 체결 후에 사고 발생이 위험이 현저하게 변경 증가된 경우에는 이제 위험 변경 증가를 통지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이 통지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일월 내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즉 통지 의무 위반을 했다는 것을 안 때로 일월 내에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통지를 하고 나면 역시 일 개월 내에 보험료를 증액하거나 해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위험 변경 증가 통지 의무고요. 위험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이것은 통지 의무는 아닙니다만은 그 고의 중과실로 인해서 사고 발생 위험이 현저하게 증, 변경 증가됐을 때는 어, 보험자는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통제 의무는 아니기 때문에 그 의무 위반을 안 날로부터 위험 유지를 안 했다는 것을 안 날로부터 일 개월 내에 보험료를 증액하거나 해지할 수 있습니다. 이 유지 의무에 대해서 통제 의무를 부여하지 않는 것은 신의 성실의 원칙하고도 관계가 되는데, 이 고의 중과실로 사고 발생 위험이 현저하게 증가했을 때 이것을 자발적으로 통지할 가능성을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게 통제 의무까지 부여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그것이, 그것을 보험자가 알게 되면 그때부터 어, 일 개월 내에 보험료를 증액하거나 해지할 수 있습니다.
자, 보험사고가 발생하면 이것을 지체 없이 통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때 이제 지체 없이가 얼마만한 시간이냐 이런 것은 나와 있지는 않고요. 또한 이것을 통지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다른 페널티가 있는 건 아니지만, 다만 통지하지 않음으로써 만약에 손해가 증가됐다 그러면 이제 그 증가된 손해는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손해방지 경감 의무가 보험, 피, 보험계약자와 피보험자한테 있는데요. 사고 발생 시에 손해방지 경과, 경감 의무를 부여하는 것은 이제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고 발생 시점이나 사고 발생을 인지한 시점부터 손해방지 가능성이 소멸할 때까지 손해방지 경감 의무가 부여되고요. 그래서 고의 중과실로 그 손해방지 경감 의무를 어, 위반을 하게 되면 이때 손해방지를 안 함으로써 발, 그 증가된 손해는 보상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해방지를 위해서 필요하거나 유익한 비용은 보험금액을 초과한 경우에도 보상을 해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그 이론서에서 일부 보험, 보험의 경우에 손해방지 비용을 비례보상을 해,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 그 굉장히 논란이 있었습니다만은 이론서에 명확하게 일부 보험은 비례보상을 한다고 나와 있고요. 이것은 그 상법상의 과거에 손해방지 비용을 비례보상한다, 일부 보험의 경우에 비례보상한다 규정이 있었는데 그걸 삭제했습니다. 삭제한 이유가 이건 당연히 비례보상을 하기 때문에 삭제했는데 일부 이거 비례보상을 안 한다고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그 사실과 맞지 않습니다. 자, 보험계약 당사자의 의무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자, 보험증권의 법적 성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험증권은 요식증권성을 띠고 있습니다. 아까 그 보험계약은 불요식 계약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일정한, 어, 일정한 형식이나 요건이 필요 없다고 했는데 이 증권에는 이제 법정 기재사항을 기재하도록 그 상법에 돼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보험이 법, 어, 저 보험증권에는 보험 목적, 사고 성질, 보험금액, 보험료와 지급방법, 보험기간, 무효와 실권 사유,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 어, 그리고 피보험자의 주소, 성명, 상호로 보험계약 연월일, 보험증권 작성지, 작성 연월일 뭐 이런 것들을 어, 법으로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식증권이라고 그렇게 어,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보험계약의 성립을 증명한다는 의미에서 증거, 증거증권성을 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증권을 소지한 사람에게 보험금을 지급하면 어, 보험회사가 악의, 즉 모르고 지급했거나 중대한 과실이 없는 한 보험자는 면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면책증권성을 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상환증권성을 띈다고 하는데요. 보험증권과 상환으로 보험금을 지급한다. 즉 이건 이제 보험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보험증권을 받고 어, 보험금을 지급한다고 그래서 상환증권성을 띈다고 하고요. 육, 일부 보험의 경우에는 이제 유가증권을 띱 띱니다. 운송보험이나 적하보험의 경우에 이제 지시식, 누구한테 지급해라 이렇게 이제 하는 게 지시식이죠. 그 다음에 무기명식으로 발행이 된 경우에는 이것을 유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가증권성을 띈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과거 어, 뭐 온라인이나 이런 것이 발, 발달하기 전에 고전적인 의미에서 면책증권성, 증거증권성, 상환증권성 이런 것을 어, 띄는데, 요즘은 사실 그 보험증권도 전부 온라인으로 주고받는 경우가 허다하죠. 그 다음에 보험금 지급할 때 그 보험증권 제출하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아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조금 그 낡은 이론이 되기는 하겠습니다. 자, 보험약관의 해석 원칙입니다. 자, 여기서 팔 회 시험에서 오 점짜리 한 문제 출제됐으니까 한번 나중에 보도록 하죠. 자, 해석 원칙. 먼저 이제 신의성실의 원칙입니다. 법률 해석의 기본 원칙이 되겠습니다. 이 신의성실의 원칙은 어, 보험계약의 성질과 관련해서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해석되어야 하고 계약자에 따라서 어, 다르게 해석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원칙입니다. 법률 행위 해석의 기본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객관적 통일적 해석의 원칙과도 관계되는데요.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해석됨에 따라서 어, 고객에 따라 다르게 해석하면 안 된다, 이제 이런 원칙이 객관적 통일적 해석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별 약정 우선의 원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약관과 달리 정한 경우에 이제 약관보다도 이 달리 정한 것이 우선을 하고, 또 약관상의 수기 조항이 있으면 이것은 수기 조항은 인쇄된 조항보다 우선한다. 이제 이런 원칙이 개별 약정 우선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관 작성자 불이익의 원칙이 상당히 중요한 원칙인데요. 어, 약관 내용이 명백하지 않거나 의심스러운 때에는 계약자한테 유리하게 해석하고 보험자에게는 엄격 불리하게 해석해야 된다는 어, 그런 원칙입니다. 즉 보험약관 내용이 모호한 경우나 하나의 규정이 객관적으로 여러 가지 뜻으로 풀이되는 경우 또는 해석상 의문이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보험자에게 엄격하고 불리하게 해석하고 계약자한테 유리하게 해석해야 한다, 이런 원칙입니다. 그래서 약관 작성자 불이익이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그 팔 회 시험에서 나온 문제인데요. 기본 원칙에 이제 괄호 넣기, 어, 신의성실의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해석해야 되고, 어, 수기조항하고 인쇄조항이 우선, 어, 그 조항 간에 충돌이 발생한 경우에는 이제 수기조항이 어, 우선하게 됩니다. 그리고 약관 작성자 불이익 원칙, 모호한 경우에는 어, 보험자에게 엄격 불리하고 계약자에게 유리하게 해석해야 된다는 이제 이런 원칙이 되겠습니다.
자, 재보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재보험이라고, 재보험의 이제 특징은 원보험과 별개의 손해보험입니다. 이제 책임보험에 해당하게 되겠고요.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계약자가 이제 보험회사에 보험을 들지요. 그러면 보험자가 다시 재보험사에, 재보험사에 다시 이 보험, 보험계약과 관련해서 어, 보험을 드는 것을 이제 재보험이라고 하죠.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코리안 리라는 그 재보험 회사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제 스위스 리 같은 보험회사가 굉장히 큰 재보험 회사죠. 이 농작물 재보험의 경우에는 국가 재보험 제도를 채, 어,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업재해 재보험 기금이라는 이런 기금에서 재보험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물론 일반 재보험 회사에 재보험을 들기도 합니다. 어, 이 재보험과 관련해 가지고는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 않습니다. 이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라고 하면 그 보험계약은 기본적으로 사적자치 원칙이 적용, 적용되죠. 그러니까 당사자 간의 계약으로 모든 것을 어, 정할 수 있지만 그 보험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자인 그 보험계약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상법에는 어, 특약으로 보험계약자 피보험자에게 불이익한 내용으로 어, 변경할 수 없다. 상법과 다르게 불이익하게 변경할 수 없다는 그런 규정을 어, 못 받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상법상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라고 하는데요. 그 이 원칙은 예, 강행법규입니다. 그래서 이 원칙에 어긋난 계약은 어, 그 조항은 무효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가계보험의 경우에는 그런데 이게 그 재보험은 소위 말하는 선수들끼리 계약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보험입니다. 보험자와 재보험자. 그래서 이것은 그런 상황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서로 알고 있기 때문에 어, 특약으로 어, 상법과 다르게 불이익하게 계약을 하더라도 당사자 간의 계약이 어, 유효하게 성립됩니다. 그래서 이 재보험에는 불이익 변경금지 원칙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자, 재보험의 기능은 이제 위험분산, 인수능력 확대, 경영 안정화, 신규 보험상품 개발 촉진 등의 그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원보험자가 재보험자한테 보험을 가입함으로써 위험의 전부 또는 일부를 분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험률이 높은 보험 종목을 특히 이제 재보험을 가입함으로써 질적 분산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소적으로 편제된 보험을 재보험을 들음으로써 장소적 분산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 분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보험을 가입함으로써 그 부분은 이제 위험을 전가한 그런 그 역할을 하게, 하게 돼 있죠. 그래서 그 부분만큼은 또 그 인수 능력이 되살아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규모 위험에 대한 인수 능력을 확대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경영 안정화가 가입, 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신규 보험 상품의 위험성을 어, 완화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규 상품의 경우에는 어, 위험률이라든가 이런 그 것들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이것은 재보험으로 떠넘김으로써 신규 상품을 어, 좀 안정적으로 개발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 장 기출문제입니다. 구 회의 기출문제인데요. 다음 손해보험 계약의 법적 특성에 대해 각각 기술하시오. 그래서 어, 유상계약성, 쌍무계약성, 상행위성, 그 다음에 최고선의성, 계속계약성 간단하게 서술하는 어, 그런 문제 십오 점이 배점이 돼서 어, 출제된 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 회 기출문제인데 괄호넣기 보험자 대위에 관한 설명이 어, 괄호넣기 일 점으로 배점이 돼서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보험약관에서 팔 회 기출인데요. 오 점 가로넣기입니다. 기본 원칙과 어, 작성자 불이익 원칙의 어, 괄호넣기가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손해보험 개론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손해평가사 X파일 행복한 꿀벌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